자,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이 밝았습니다. 다들 새해 목표를 세우셨나요? 저는 25년 목표 중 하나인 로봇 청소기를 좋은 가격에 구입하는 것이 목표였는데요. 이게 일반 매장이나 인터넷 쇼핑몰보다 홈쇼핑에서 구하는 게 사은품도 많고 더 저렴하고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알게 되었고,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고 홈쇼핑을 통해 로봇 청소기를 구매했습니다. 지금 들어오신 지풍님 반갑고요. 지금 강의 방금 시작했습니다. 아, 말씀드릴게요. 어, 제가 로봇 청소기를 사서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그 후기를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살고 있는 집은 방 4개, 50평 아파트로 비교적 넓은 공간입니다. 로봇 청소기를 처음 사용하면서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이게 AI와 되게 관련성이 많아서 이거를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설치 과정이 복잡합니다. 로봇 청소기를 설정하려면 전용 앱을 설치하고 와이파이를 연결해야 하고 초기 설정이 많이 이렇게 필요했습니다. 간단할 줄 알았던 이 설치 과정이 의외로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아, 이게 다 했는데도 오류도 발생하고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 그리고 로봇 청소기가 이게 청소가 완벽하지가 않습니다. 단순히 버튼을 눌러서 띡 하면 알아서 청소할 줄 알았지만 여러 장애물로 인해 오류가 자주 발생했습니다. 집안의 각종 장애물들을 피하기 위해서는 청소 전에 준비가 필수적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로봇 청소기는 매일 돌릴 때마다 새로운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어느 날 로봇 청소기는 화장실 문턱을 넘다가 고꾸라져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저한테 요청을 하기도 하고 현관문을 향해 집 밖으로 전진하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은 소파 밑에 갇혀서 그 소파가 오래돼서 이게 많이 그 쿠션이 가라앉아가지고 이게 로봇 청소기 그 높이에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제가 또 꺼내주고, 이게 로봇 청소기를 써보니까 편리하게 살기 위해서 이게 사용을 했는데 전제 조건들이 많이 필요했습니다. 편리함을 위해서 전제 조건은 예를 들어 사전 준비가 필요했는데요. 예를 들어 화장실 문을 닫고 현관 앞에 나가지 못하도록 장애물을 두거나 소파 밑에 그 쿠션을 조금 이렇게 올리는 그런 사전 작업들이 필요했습니다. 여기서 AI와 로봇 청소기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로봇 청소기와 AI의 특성을 비교해보면 놀라운 공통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로봇 청소기도 필수가 아닙니다.
로봇 청소기가 없어도 빗자루나 진공 청소기로 청소할 수 있습니다. AI도 마찬가지입니다. 구글이나 네이버 등 직접 검색할 수도 있지만 AI를 활용하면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AI의 핵심은 효율성입니다. AI는 의학, AI의 핵심은 바로 효율성인데 의학계에서 AI를 활용해 신약을 개발하는 데 시간을 대폭 단축시켰고 2024년 노벨 화학상은 AI를 이용한 단백질 구조 설계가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AI는 시간을 절약하고 비용을 줄이는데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아이언맨 시리즈에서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의 출연료가 급격히 상승한 후 이제는 AI를 통해 배우의 연기를 대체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아, 여기 있군요. 아, 화면을 제가 못 넘겼네. 아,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가 아이언맨 시즌 1 때는 몸값이 50만 달러였는데 시즌 1이 아주 대성공을 하고 이제 아이언맨 2 찍을 때는 20배가 오른 1000만 달러. 근데 이제는 처음에 계약할 때 한 뭐 500만 달러를 그 개런티로 지급하고 이제 찍을 때 본인이 안 찍고 AI를 이용해서 찍는다던가 이런 영화 산업이 이런 쪽으로 발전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인간과 AI와의 역할 분담이 어떻게 돼야 할까요? 우리는 AI에게 일자리를 전부 뺏겨야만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AI 시대에 적응해야 합니다. AI가 인간보다 뛰어난 일에는 AI에게 명확하게 명령하고 우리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더 가치 있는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직접 청소할 수도 있지만 로봇 청소기를 활용하면 더욱 중요한 일인 설거지나 옷장 정리 등을 할 수 있습니다. AI를 활용하면 단순 반복적인 업무를 줄이고 창의적인 그리고 전략적인 업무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지 않아도 직접 청소할 수 있듯이 AI 없이도 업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AI를 잘 다루고 더 활용한다면 더 효율적이고 더 적은 노력, 더 적은 돈으로 더 많은 가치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미래에는 AI와 인간이 협력하는 시대가 될 것입니다. AI가 할 수 있는 일은 AI에게 맡기고 우리 인간은 창의적이고 감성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AI를 적절히 활용하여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아, 저 혼자 하니까 좀 슬라이드 넘기는 게 좀 어설펐는데요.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채팅창 보고 있거든요. 뭐 하실 말씀 있으시면은 채팅 주시면은 제가 강의하는 내내 틈틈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제가 AI를 쓰면서 활용했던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저는 코딩에 대해 전혀 몰랐습니다. 하지만 AI의 발달과 그리고 최고의 스승 유튜브를 통해 조금씩 독학하며 여러 가지를 만들어 보았고 그 경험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제가 보여드릴 거는 잠시만요. 이 용수지도라는 건데 이거는 제가 만들게 된 계기가 일단 먼저 볼까요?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렇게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조금 걸리네요. 여기 보이시면 여기 별표 보이시나요? 별표가 현재 제 위치입니다. 제가 오스타 파라곤 2단지 살거든요. 여기 206동. 딱 정확하게 집었습니다. 정확하게 집었는데 이걸 만들게 된 계기가 제가 2010년 아이폰 5S가 최신 모델이었을 때였습니다. 충남 소방에서 일제 용수조사를 진행했는데 그때도 스마트폰이 있었거든요. 근데도 용수조사를 할 때는 여전히 종이를 사용했습니다. 2025년인 지금도 여전히 동그라미에 이렇게 땡글땡글 치면서 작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2050년에는 이런 방식이 달라질까요? 이 질문에서 출발해서 저는 한번 개발을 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앱의 첫 화면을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일반 인터넷 사이트처럼 회원가입, 아이디 찾기, 비밀번호 찾기 다 가능합니다. 회원가입 하시면은 이렇게 이메일 인증도 받아야 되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채팅방에다가 올려드릴게요. 잠깐만요. 채팅, 채팅. 채팅방 다들 쓸 줄 아시죠? 아무도 말을 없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채팅방 클릭하면은 되는데 이게 어딨어?
아이디는 이거고 패스워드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해서 로그인을 하시면 이렇게 내 위치가 나오고 검색을 열어서 내가 필요한 용수 번호를 검색하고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마포구에서 공덕센터에서 근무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포구 공덕을 기준으로 이렇게 하면은 딴 데는 안 넣어놨어요. 일단 마포구에서 한번 써보려고 마포 쪽만 넣어놨는데 마포구도 다는 건 아니고 아무튼 이렇게 넣었는데 아, 이게 여러 가지 기능을 넣었는데요. 용수 번호를 입력해서 예를 들어서 이게 몇 번이죠? 521, 521 하면은 이렇게 해서 딱 나오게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다 보시다시피 여기 사진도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사진이 나오면은 예를 들어 저희가 일제 용수조사 돌다가 도로 포장이 되었을 때 용수가 가끔 소화전이 사라졌던 경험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사진으로 해놓으면은 나중에 이 위치에 있어야 되는데 왜 없지? 그래서 아, 도로 포장하면서 이게 깔렸구나. 이런 세심한 부분을 신경을 썼습니다. 정말 획기적인 앱이었죠. 그런데 상용화는 실패했습니다. 그 이유는 중요하지 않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점은 코딩을 전혀 몰랐던 제가 AI를 활용해 이 정도까지 구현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고요. 다음 두 번째로는 용수지도 개발을 통해서 많은 개발 지식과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상용화에는 실패했습니다. 이제 그 이유를 말씀드릴 텐데요. 그 이유는 이게 일제 용수조사가 1년에 두 번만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용수 어플을 접속할 일이 없습니다. 이 앱은 좋은 아이디어였지만 전통적인 우리 종이에 동글뱅이 치는 그 용수지도에 밀렸습니다. 혁신은 참 어려운 일이란 걸 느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매일매일 직원들이 자주 사용할 수 있는 어플을 고민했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 출근 후 교대 점검을 위해 장비 확인 어플을 만들어 볼까? 생각은 했지만 솔직히 말하면 그거 만들면 누가 그렇게 사용을 할까요? 좀 사용성이 떨어진다. 그렇다면 무엇을 만들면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한국인은 밥심으로 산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사람들 밥 먹는 것에 진심인 나라잖아요. 어느 날 <clears throat> 잠시만요.
어느 날 우리 팀 제가 근무하는 센터에서 총 인원이 센터장님을 포함해서 11명이었는데 이게 2명이 휴가 가버리고 3명 구급대가 그 출동 나서 밖에서 먹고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 6명만 식사를 하게 되는 상황이 생겼는데요. 이 상황에서 식당 여사님은 이 상황을 전혀 모르고 계시죠. 근데 그래서 식당 여사님이 11명에서 식사를 하니까 넉넉히 12명 정도 식사를 준비를 했는데 이게 결과적으로 6명만 먹게 되고 그 나머지 그 식사는 버리게 되는, 이렇게 낭비하게 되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 경험을 바탕으로 식사 인원 게시판이란 걸 만들게 되었습니다. 달력에서 팀별로 이렇게 1팀은 빨간색, 2팀은 초록색, 뭐 3팀은 하늘색, 뭐 이런 색으로 팀별로 구분하게 해놨고, 여기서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름, 사고 유형, 그다음에 근무 유형을 선택해서 이렇게 사고 뭐야 인원을 파악할 수 있는데, 지금 오늘이 며칠이죠? 오늘이 2월 3일 월요일이잖아요. 주간 11명, 야간 11명인데 여기 예를 들어서 제 이름 김문기가 이제 휴직을 냈으니까 기타로 빼야겠죠? 기타로 빼고 저는 오늘 하루 종일 없으니까 당번 이런 식으로 넣으면은 이렇게 인원이 변동됩니다. 주간에 10명 먹고 야간에 10명 먹고. 아무튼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 어플 덕분에 여사님도 잘 사용하고 계시고요. 점심과 저녁 식사 인원을 핸드폰, 이것도 핸드폰에서 볼 수 있거든요. 이것도 링크를 채팅방에 올리겠습니다. 네, 링크를 채팅방에 올렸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직장훈련, 이제 직장훈련은 이 사람에 입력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요. 하지만 작년까지만 해도 매일 출근해서 꼬박꼬박 로그인해서 정보를 입력했습니다. 어떻게 구현되는지 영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파이썬을 기반으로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지만 아주 간단하게 쓰인 파이썬 언어입니다. 저희 서무반장이 오늘 전술훈련 이렇게 올려라 하면은 이렇게 딱딱딱 클릭을 해놓고 시간 입력하고 이 상태에서 누르고 제출 누르면은 지금 마우스가 전혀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키보드도 그냥 자동으로 되는 겁니다. 자동으로. 자동으로 딱딱딱딱딱 들어가고. 그래서 제가 마우스 움직이는 거 보여주고 있죠. 이쪽에 지금 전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자동으로 입력하게 만든 겁니다. 지금 여기다가 이제 결제 라인 넣고 결제 누르면 끝! 그래서 이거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많은 분들이 연수원, 우리 서울시 연수원 예약 시스템 만들 수 있냐고 질문을 많이 하셨습니다. 연수원 예약 시스템은 가능합니다. 다만 16일날 선착순 예약이잖아요. 그거는 저도 열심히 손수 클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 이걸 매크로를 만든다 해가지고 빠르게 막 예약할 수 있는 건 아니다. 그리고 네 번째, to-do list. 제가 구급대원으로만 거의 9년을 일하다가 드디어 구급을 졸업하고 탱크차 운전요원으로 승격이 되었습니다. 센터에서 탱크차 격리는 업무가 참 많죠. 처음 격리 업무를 맡게 되면 많은 분들이 헷갈릴 텐데 저 역시 처음에는 격리 업무 때문에 많이 헤맸습니다. 그때 정말 도움이 되었던 프로그램이 있었는데요. 바로 이 제가 만든 to-do list라는 건데 한국어로 말하면은 할 일 계획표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프로그램은 진행 중인 업무나 완료된 업무를 표시할 수 있어서 눈으로 확인하며 작업을 구분할 수 있어 매우 유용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여기다가 작업명 제가 출장 경비 지급을 검수조서를 생략하고 카드 결제는 생략을 하면 안 되죠. 카드 결제해야 되니까. 아니다. 아니, 이거 돈 주는 거니까 생략을 해야죠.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하고 그럼 이렇게 진행 중 제가 이 사람에 들어가서 품의를 올렸다 하면은 다음 단계. 그럼 여기 이제 완료됐고 이제 행정포털 들어가서 연계 기한을 해야 돼요. 격리 업무를 하면은 아무튼 행정포털을 가서 연계 기한을 했다 치면은 이렇게 넘어가서 이제 다시 이 검수조서하고 카드 결제는 생략이니까 넘어가고 이제 품의 승인부터 2호조에 다시 들어가서 진행 중. 근데 여기서 이제 또 갑자기 구급대원들이 뭐 배식을 못했어. 그러면 이제 다시 새로운 일이 생기잖아요. 구급대원부터 먼저 그거 해줘야 되니까 구급대원들 구급 구급대 배식 불가 지원, 이거를 검수도 생략하고 카드 결제는 해야 되는 거니까 넣고 하면은 이제 여기부터 이제 품이 올렸다 치고 다음 단계 하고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또 센터장님 갑자기 자기 뭐 특급 매식비 달아달래. 특급 매식비 이거를 달아달래. 검수도 생략하고 카드 결제는 생략하면 안 되고 그래서 특급 매식비 막 이렇게 해. 그러면은 나 출장비 어디까지 했었더라? 기억이 안 날 경우도 있잖아요. 이게 지금 3개니까 이렇게 기억이 나는 건데 이게 막 한 10개 되면은 이게 좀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일단 다 완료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되면은 여기 삭제나 완료가 있는데 완료해 되면은 이 작업을 완료하시겠습니까? 누르면은 여기 이제 완료된 목록 있죠. 여기서 완료된 목록에서 특급 매식비 몇 시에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만약에 구급대 배식 불가, 구급대가 밥 먹는다고 했는데 밥 안 먹었다. 그러면 이제 삭제. 삭제하시겠습니까? 근데 이게 잘못 삭제될 수도 있잖아요. 내가 잘못 눌러가지고 막 이렇게 완료 누르려다 삭제 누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삭제된 목록 가면은 다시 복원할 수도 있다. 아니면 영구 삭제. 약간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진행 중인 업무나 완료된 업무를 표시할 수 있어서 눈으로 확인하며 작업을 구분할 수 있어 매우 유용했습니다. 덕분에 업무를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었고 헷갈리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센터 격리 업무 이제 한 2, 3개월 지나니까 나중에는 이게 몸이 기억을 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잘 사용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격리 업무를 하다 보면 돈을 만지게 되면서 이 감사 지적 사례도 많이 발생하곤 하는데 저 역시 6개월 동안 격리 업무를 하면서 그 하나 교육 먹은 적이 있는데요. 그 일비를 과지급해가지고 교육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6개월 차이지만 10년 동안 격리하신 분들도 교육을 받았어요. 10년 동안 격리하신 분들. 이게 그러니까 아주 잘 잡히는 거다. 그리고 자주 걸리는 감사 사례다. 그때 생각했습니다. 아, 이런 거를 일비 올리기 전에 챗지피티한테 일상경비 집행 전에 이게 컨펌을 받아서 이게 맞는지, 이게 맞게 지급하는 건지 틀린 건지 좀 물어보면 좋을 텐데 라고 말이죠. 이게 지피티에스로 제작하는 것은 가능하고 아주 쉽습니다. 근데 우리 모두를 위해서 만들어야 되니까 챗지피티에 가입하지 않은 사람들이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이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는 없으니까 따로 내가 홈페이지를 제작을 해서 거기에 채팅 기능을 넣어서 내가 원하는 답변을 받을 수 있는 업무용 챗봇을 제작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거는 저기 RAG를 이용한 방법인데 이 부분은 심화된 내용이라서 다음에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격리 격리 챗봇을 기획하던 중에 격리하다 보니까 이게 그럼 뭐 격리 말고 서무도 업무 많은데 서무도 챗봇 있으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를 들어 그 화재증명원, 구급증명원 그 센터로 가끔씩 이따금씩 그 시민분들이 와서 그 민원 요청을 하시는데 이런 업무는 저기 일상적인 일이 아니고 가끔 가다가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기억이 가물가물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챗GPT에 관련 정보를 입력해두면 챗봇이 안내하는 대로 하면 되니까 이게 효율적일 겁니다, 아마. 그리고 또 우리 직원 내부적으로도 출산휴가가 5일인지 20일인지 이 휴가는 나눠서 쓸 수 있는지 없는지 막 그런 막 포상휴가로 올려야 되는지 특별휴가인지 이런 거를 문서 찾아보기 귀찮잖아요. 뭐 전화해서 뭐 각서 그 휴가 담당한테 물어보면 되기도 하지만 이 챗봇이 있다면은 그런 거를 이제 좀 대체할 수 있지 않을까. 이게 서무 업무에 도움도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재난 현장에서 대응 단장님들이죠. 그 지휘를 하시는 대응 단장님들을 위한 재난 업무 SOP 챗봇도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재난 현장마다 따라야 할 가이드라인이 있는데 이게 인명피해나 재산피해 없이 잘 마무리가 되면 이게 조금 틀려도 괜찮겠지만 막대한 이목이 집중된 피해가 발생하면 이게 이태원 사태처럼 뭔가 이게 이태원 사건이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아니 그러니까 가이드라인을 따른지 안 따른지 모르겠지만 이런 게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태원 같은 큰 사고가 발생했을 때 "야, 너 왜 가이드라인대로 안 했어?" 이러면은 이게 책임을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럴 때 이렇게 챗봇이 있으면은 챗봇한테 물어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걸 물어봐서 해결한다면 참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게 열심히 본인도 대응 단장님들도 본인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지만 추가로 이 챗 GPT라는 든든한 지원자가 옆에서 컨펌을 해준다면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다음에 잠깐 물 한 잔 먹을게요. 랑송님, 리앙송이라 부르면 되나요? 송리아님? 아, 감사합니다. 직장훈련 매크로 유용하겠네요. 이 내용을 파트별로 구분해서 게시판에 올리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거 하려고 하는데 파트별로 구분해서 게시판에 올리려고 하는데 제가 귀찮아가지고 <laughs> 게을러가지고. 아, 해야죠. 해야죠. 아, 영상을 나눠서요. 아, 이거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은 지금 강의하는 거 녹화를 뜨고 있거든요. 근데 벌써 11시 이제 반 다 돼가네. 이거 반도 못 왔는데? 회의가 회의가 10분 후 종료된대요. 아하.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만 할까요? 아직 몇 번이었지? 4번까지 갔었나? 5번. 아, 이거 5번. 여기 혹시 구급대원분들 계세요? 구급대원분들? 아, 없는 걸로. 이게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아, 이게 제가 지금 엑셀이 없어가지고 안 열리는데, 이게 구급 그 구급활동 보고서 그 품질 보고서? 아무튼 그걸 보면은 이렇게 막 여기 뭐라 해야죠? 위에가? 위에 이 열이 한 50개 돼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세로로는 출동 횟수. 그러니까 막, 와, 엄청 복잡하더라고요, 로직이. 그래서 그거를 원래 기존에는 구급 담당 주임님들이 눈으로 확인했었는데 그거를 이제 엑셀 매크로를 통해서 자동으로 탁 하는 그걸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엑셀을 아직 못 갈아가지고. 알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혹시 뭐 질문사항 있으면은 지금 뭐 질문 받는 시간 갖겠습니다. 질문하고 답변하고 한 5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아, 이 내용을 파트별로 구분해서. 아, 맞다. 이거 아까 말씀 안 드렸구나. 이 녹화된 내용을 파트별로 구분해서 원래 게시판에 올리진 않으려고 올릴 생각은 없었고 그냥 유튜브에 그냥 뭉뚱그려서 올릴 생각이었거든요. 어, 다음에 할 강의 내용을 게시판에 예고편 형식으로 미리 보내주죠. 아, 그 게시판이라는 게 혹시 소방, 뭐야, 소방 게시판 말하는 건가요? 아, 소방 게시판에. 아, 좀 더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그거는.
그러면 오늘 그 강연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더 알찬 그리고 좀 더 준비된 더 효율적인 그리고 도움되는 그런 걸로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하려고 하거든요. 감사합니다. 송리안 님도 감사합니다. 우리 회장님도 감사하고. 그러면은 강의를 마무리하고 이 회의를 닫도록 하겠습니다. 문 닫도록 하겠습니다.